이 집에는 화단에다가 맥문동을 키우고 있네. 저 출근길에 요거 촬영합니다. 아, 요거 고추로 가니까 요걸 애초이라고 다 빗더라고. 근데 여기는 화단에 이렇게 심어놨네요. 요것도 꽃이, 요 맥문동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. 요거는 약용식물이고, 요 뿌리기가 캐면은 땅콩같이 조롱조롱 열렸어요. 맥문동. 이 꽃말은 기쁨의 연속, 인내, 여러가지 꽃말이 있습니다. 요것도 꽃이 요 하얀 것도 있더라고요. 요거는 색깔 있는 <laughs> 무슨 나무인도 모르겠다. 그리고 바로 옆에 거는 사촌입니다. 나도 맥문동인데 맥문동 사촌입니다. 나도 맥문동. 자, 아, 또 흰 꽃은 보기는 봤는데 우리 친구가 올려놨더라고, 사진에. 나도 다니면서 열심히 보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